안녕하세요. 정란사의 김부장입니다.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게 엄청나게 오래간만인 것 같습니다. 작년 말부터 뭐 이런저런 일정들 때문에 많이 바빠서 이제 영상 촬영이 많이 뒤로 밀렸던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올해부터는 조금 마음 다잡고 열심히 촬영해 보려고 하니까요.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이 금모단 중에서도 특히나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구곡금모단에 대해서 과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유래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는 그런 영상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. 그럼 지금부터 이 구곡금모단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구곡금모단 이름을 보시면 이제 앞에 거북이 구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 구곡금모단이 어떤 동물의 형상을 이제 따서 이름을 붙인 게 아닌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. 어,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이 구곡이라는 게 이 사람의 이름인데요. 이 일본어로는 가메타니라고 읽습니다. 그래서 이 구곡금모단은 그 가메타니라는 취미가가 이제 기르던 금모단들 중에서도 특히나 이렇게 엽성이 좋고 그리고 무늬의 변화도 잘 빠르게 진행되는 그런 개체들을 별도로 선별해서 이렇게 구곡금모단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그 이 구곡금모단이라는 이 개체가 이제 계통화가 돼서 지금까지 우리 부귀란계에 소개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 가메타니라고 하는 취미가 분이 기르시던 이 금모단들을 일본의 이제 모 유명한 이제 전문점에서 별도로 선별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독점적으로 판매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이 구곡금모단이라는 이 이름이 마치 이런 우람한 금모단의 대명사처럼 이제 불리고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뒤에 보시면은 일반적인 금모단도 이제 비교를 위해서 가지고 나와 봤는데요. 보시면은 뭐 이것도 뭐 그리 나쁘지 않은 금모단이기는 합니다만 이 겨울이다 보니 아무래도 그런 금모단의 본예라고 할 수 있는 서반이 많이 좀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반면에 이 구곡금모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, 겨울에 일조량이 많이 줄어들었고 또 생육 조건이 그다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금모단의 서반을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구곡금모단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금모단 중에서도 특히나 우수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자를 꾸준하게 배양해서 이제 그 이름을 붙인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반적인 금모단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이런 크기도 크고 그리고 잎의 너비도 상당히 두툼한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반적인 금모단들에 비해서 특히나 그 뿌리가 상당히 두껍게 오동통하게 잘 자라기 때문에 일반적인 금모단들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기르기가 조금은 더 수월하다는 그런 인상을 받게 됩니다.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 구곡금모단도 결국에는 금모단이기 때문에 이 금모단과 마찬가지로 그 관리에는 다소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된다는 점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총 우리 정란사 홈페이지에 업로드되어 있는 네 가지 구곡금모단을 좀 가지고 나와봤는데요. 이제 구곡금모단은 대체적으로 이 사이즈가 크고 이제 이런 변화의 이런 기운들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이 구곡금모단이 우리 부귀란 시장에 이제 소개된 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게 조금 사이즈가 큰 그런 금모단들과 이 구곡금모단이 다소 좀 이제 습합되면서 이제 구곡금모단의 원래 그 종자가 아니었던 금모단들도 이제 구곡금모단이라는 그런 이름표를 달고 이제 등장하는 경우가 왕왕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구곡금모단을 구해서 이제 좋은 구곡금모단을 구해서 기르고 싶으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전문점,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전문점에서 그 구곡금모단의 계통이 조금은 상대적으로 명확하게 확인된 그런 개체들을 구해서 기르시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구곡금모단도 결국에는 이 금모단이기 때문에 굳이 이런 어떤 앞에 붙는 수식어 이름에 집중하시기보다는 또 그 금모단 자체의 어떤 크기나 아니면 성질에 집중해서 이제 더 성질이 우수한 금모단을 이제 들여서 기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. 네. 그렇다고 하더라도 역시나 구곡금모단은 구곡금모단인 게 이렇게 보시면은 다 똑같은 금모단임에도 불구하고 월등하게 이렇게 우람하고 어린 촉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이 잎장의 너비가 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. 예. 아, 이제 구곡금모단을 소개해드렸으니까 뭐 덧붙여서 이제 요즘 구곡금모단 이외에도 뭐 토끼금모단이나 뭐 일상금모단 등등 여러 수식어를 가지고 있는 이제 금모단들이 이제 등장하고 있는데요. 이제 토끼금모단 같은 경우에는 그 유래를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리자면, 이 구곡금모단을 처음으로 우리 난계, 그러니까 부귀란 시장에 소개했었던 그 전문점에서 또 이 구곡금모단들 중에서도 이제 특히나 이제 잘 자라는 그런 종자들을 또 몇 개 빼놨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종자의 그 라벨, 라벨에 이제 금모단이라는 그 이름표 위에다가 토끼 스티커를 붙여놓고 이제 있었던 데에서 그 출발이 됐다고 합니다. 뭐 이런 점들은 뭐 참고 삼아 알고 계시면은 조금은 난생활을 풍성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이렇게 말씀드려봤습니다. 예.
그래서 오늘은 이제 정란사 홈페이지에 소개되고 있는 구곡금모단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이 구곡금모단의 유래와 그 구곡금모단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오래간만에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예전보다 좀 서툴게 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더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 저는 이제 내일은, 내일은 제가 그 세계 난 박람회 이제 참석을 위해서, 참가를 위해서 이제 일본 도쿄로 가게 됩니다. 그래서 거기서도 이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난 박람회 이제 어떤 장소이고 또 어떤 난초들이 소개되고 있는지 간단하게 영상으로 담아서 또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